안녕하세요. 누수탐지사 이승훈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 누수 문제를 겪어보신 분들께서는 누수탐지사라는 직업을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지 않은 분들께는 생소한 직업이죠. 오늘은 누수탐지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수탐지사는 말 그대로 배관상의 누수 지점을 찾아내는 사람입니다. 터파기를 하지 않고 누수탐지기를 사용해서 정확한 지점을 찾아내는 일을 하죠. 누수탐지 대상이 되는 배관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옥내 배관, 옥외 배관, 그리고 상수도 배관이 그것인데요. 옥내 배관은 건물 내부에 설비된 배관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주택, 빌라, 아파트 등 건물 내부에 매설된 수도 배관, 그리고 난방 배관이 되겠습니다. 누수탐지 현장 중에서는 그 규모가 가장 작은 현장이기도 합니다. 사진 한번 보실게요. 학교 수도 배관에 누수가 있다고 해서 탐지를 해보았더니 교실 바닥에서 누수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터파기를 해보니까 이렇게 물이 새고 있었고요. 배관의 연결 부속에서 이렇게 물이 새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건물 내부에 매설된 배관을 옥내 배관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옥외 배관이 있습니다. 옥외 배관은 건물 외부의 배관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국가산업단지나 일반 산업단지 내에 있는 공장 내외부에 설비된 그런 배관들을 말합니다. 이에 속하는 배관들은 소방배관, 공업용수 배관, 쿨링워터 배관, 그리고 스팀 배관, 송유관, 폐수관 등 각종 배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소방배관은 규모가 큰 건물 내외부에도 설비되어 있습니다. 현장 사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쿨링워터 배관의 누수 탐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광경이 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크죠. 옥외 배관 중에서는 이렇게 광경이 큰 배관들도 존재합니다. 네, 소방배관의 누수 탐지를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소방배관의 누수 탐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수도 배관이 있습니다. 상수도 배관은 광역상수도, 지방상수도, 그리고 간이상수도로 구분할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이 마시고 계시는 수돗물을 공급해주는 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장의 규모는 작게는 골목 단위서부터 크게는 어떤 특정 시 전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누수탐지 현장 중에서는 그 규모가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실게요. 위성사진인데 화면에 보이는 숫자들은 누수탐지를 해서 발견한 누수 지점을 표시한 것입니다. 이 급수구역 같은 경우에는 급수본관의 길이가 약 30km 정도 되는 그런 급수구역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압력을 가진 배관이 누수탐지 대상이 되겠고요. 압력을 가지지 않은 배관이라고 하더라도 조건에 따라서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누수탐지사는 어떻게 이러한 배관의 누수를 찾아내는 것일까요?
누수탐지에 활용이 되는 장비들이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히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음식 탐지기가 있는데 청음식 탐지기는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장비고요. 다음으로 가스 탐지기가 있습니다. 가스 탐지기는 배관에 주입한 가스를 감지할 때 사용하는 장비고요. 상관식 탐지기가 있는데 상관식 탐지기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해서 누수 지점이 어디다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배관의 위치를 알 수 있는 관로 탐지기가 있고요. 온도의 차이를 색깔로 표현해주는 열화상 카메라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비들을 활용해서 누수 지점을 찾아내죠. 이 누수 탐지에 활용되는 장비들에 대한 좀 더 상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에 링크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누수탐지 대상이 되는 배관이 옥내 배관, 옥외 배관, 그리고 상수도 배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현장 역시 마찬가지죠. 옥내 누수탐지 현장, 옥외 누수탐지 현장, 그리고 상수도 누수탐지 현장 이렇게 나뉩니다. 현장별로 작업 범위가 다릅니다. 먼저 옥내 누수탐지 현장은 누수 지점을 찾고 누수 지점을 수선하고 마감하는 것까지가 일반적인 작업 범위가 되겠고요. 옥외 누수탐지 현장은 발주처의 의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습니다. 만약 발주처가 규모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곳이라면 수선을 할 수 있는, 수선공사를 할 수 있는 협력사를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협력사를 두고 있는 경우에는 누수 지점을 찾아내는 것까지만 의뢰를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누수 탐지와 누수 지점을 수선하는 공사까지 함께 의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고서도 요구하는 것도 있고 요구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수도 누수탐지 현장이 있는데 상수도 누수탐지 현장은 탐지만 하시면 됩니다. 탐지만 하면 되는데 발주처가 수자원공사나 전국에 있는 지자체죠. 그래서 결과를 분석해서 보고서를 반드시 함께 납품하는 것까지가 이 작업 범위가 되겠습니다. 누수탐지와 관련된 국가기술 자격증이나 전문 면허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누수탐지 기술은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런데 나라에서 인증해주는 이런 자격증이나 면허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도적으로 하루빨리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누수탐지업의 장점 중에서 두 가지를 선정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경기가 없는 직종이라는 겁니다. 누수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자재가 불량일 수도 있고 시공 불량이 있었을 수도 있고 또 지반 침하가 원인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배관이 노후되어서 발생합니다. 이 시간은 경기와는 상관없이 흘러갑니다. 때문에 누수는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히 발생하게 되죠.
불경기가 없는 직종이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렴한 창업 비용이 되겠습니다. 창업 비용에 대해서 검색해 보시면 타 직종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비용에 창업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누수탐지에서 중요한 것은 고가의 장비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경쟁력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그것을 고객에게 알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력을 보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이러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음으로써 불필요한 고가의 누수탐지기를 구매하지 않음으로써 초기 투자 비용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누수탐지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겠죠. 몇 가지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잘못된 견적 그리고 준공 조건으로 일을 할 때입니다. 자, 잘못된 견적은 예를 들면 가정집 누수탐지 현장에서 마감재를 고려하지 않은 견적으로 작업을 했다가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할 수 없는 경우가 되겠고요. 그 외 옥외 누수탐지 현장이나 상수도 누수탐지 현장에서는 현장의 상황에 맞지 않는 준공 조건으로 작업을 해서 준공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탐이 있습니다. 누수 지점을 정확하게 찾지 못한 것을 오탐이라고 합니다. 가정집에서 이 오탐이 발생하게 되면 우선 미관상으로 보기 좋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공장 등의 옥외 누수탐지 현장에서 오탐이 발생할 경우 공사비가 그만큼 지출되게 되고 금전적인 손실을 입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수도 누수탐지 현장 용역에서는 이 과업지시서의 오탐이란 것을 명시해 두었습니다. 오탐률이 일정한 수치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만큼 용역비에서 공제를 하고 지급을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오탐이 발생하면 금전적인 손실을 입게 된다는 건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업체의 신뢰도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쉽게 생각해서 정확하게 찾지 못하는 업체인데 누가 다시 일을 시켜주겠습니까? 그래서 이 오탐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누수 지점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결과를 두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관상의 누수는 존재했지만 기술이 부족해서 찾지 못했다입니다. 이 경우 누수탐지 기술을 보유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배관상의 누수는 존재하지 않지만 누수가 있을 때 현상과 동일한 현상이 발생한다입니다. 자, 이 두 번째가 되는 경우에는 이를 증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러한 부분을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누수탐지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누수TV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신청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